북방왕들이 쳐내려와가지고 이 소돔과 고모라 갖다가 약탈하고 뭐예요? 거기에 있는 바로 롯과 그 재산을 다 뺏었다. 롯도 포로로 끌려가고 재산을 갖다가 다 뭐예요? 탈취당하는 것이죠. 탈취당한다. 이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내 힘으로 내가 가서 여기 가서 아주 기가 막힌 곳이니까 여기 가서 내가 농사 짓고 내가 참 노력만 하면 말이야. 기가 막히게 정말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막 응? 사랑하는 그 사람하고 잘 살 것 같은 줄 알았는데 뭐야? 뺏기는 거죠. 이게 바로 세상에서의 내 힘으로 살려고 했을 때 사탄에게 뺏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네 노력으로 네 힘으로 해라 해놓고 뭐야? 결국은 뺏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뭐 롯은 다 뺏겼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들으니까 뭡니까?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뭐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헤브론 땅에 있는데 이 사해 옆에 왼쪽에 쭉 펼쳐진 게 유다 광야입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아까 뭐래서 사해는 죽음 바다라고 했죠? 받기만 하고 주지 못한다 했죠? 그러니까 주변이 삭막하다? 바로 주변이 삭막해요. 생명이 없으니까 옆에 광야가 사막이 쫙 펼쳐졌어요. 여기 가운데 중간쯤 있는 게 헤브론입니다. 이 헤브론 땅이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 집이 있는 곳이죠. 그래서 나중에 유다 왕국의 중심지가 되는 것인데, 다윗이 예루살렘 도읍하기 전까지. 자, 그래서 이 헤브론 땅, 자, 이 헤브론 땅에 있는 아브라함은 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잡혀간 롯을 위해서 어떡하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애굽에 들어갔을 때 뭐 자기도 사실 죽을 뻔했는데, 자기의 잘못으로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오히려 죽을 것 같은 그 재난 가운데서 엄청난 물질 축복을 받아가지고 나온 그 은혜를 체험한 아브라함은 드디어 어떡하냐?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은혜 주셨는데 내가 저를 내가 구하겠습니다. 저 사람을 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 기른 318명, 집에서 기른 318명으로 말하자면 추격한 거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게릴라전을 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뭐예요? 엄청난 여러 개 북방 왕들의 정규군이 이걸 다 탈취해가지고 가고 있는 걸 갖다 쫓아갔다는 건 대단한 것입니다. 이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기서 바로 은혜 받은 자는 뭐예요? 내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내 것을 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서 뭐예요? 목숨을 거는 거죠. 이게 바로. 이게 아브라함이 목숨을 거는 것입니다.
이 목숨을 건 대속이다. 이 대속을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는 절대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나는 절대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내가 내 목숨 버려가면서 조카를 구해, 내가. 지가 선택해. 여기 보세요. 지가 좋다고, 지가 거기 가서 많은 거 벌겠다고 가가지고 택해서 간 놈을 내가 뭐로 가서 목숨 걸고 가서 구하냐는 거죠. 이게 바로 근데 뭐예요? 이게 관계를 중시하다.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다. 내 이웃을 생각하는 하나님. 은혜 받은 자의 자세입니다. 자, 그래서 목숨 걸고 쫓아갔더니 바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들을 다, 이 게릴라전 해가지고 그들을 뭐 다 격추한 건 아니지만 뭐야? 빼앗긴 건 다 뺏어갖고 왔다. 그러니까 롯도 찾아왔고 그 뺏긴 이 소돔과 고모라 왕들이 뺏긴 재산들을 다 찾아갖고 왔다. 자, 이걸 다 찾아갖고 돌아오니까 소돔과 고모라 왕이 너무 고맙다고 재물을 갖다 내가 이거 당신 주겠습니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대요. 다 주겠다. 아브라함 전부 거절. 아브라함을 이거 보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물질에 관심이 없다. 이거에 관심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건이 등장하는데 뭐냐? 여기서 살렘 왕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자, 멜기세덱. 살렘 왕 멜기세덱. 여러분, 이 당시 아직 예루살렘이라는 이 유다 광야 옆에 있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이 도읍하기 전입니다. 예루살렘이 도읍하는 건 지금으로부터 약 1000년 후 다윗 왕 때 도읍해요. 그러니까 아직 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생기지도 않은 때예요. 그런데 창세기 여기 보면 갑자기 뭐가 등장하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이 등장해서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승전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에게 뭘 줬다고 돼 있어요? 떡과 포도주를 줬다고 돼 있습니다. 이 떡과 포도주하면 없는 생각이 게 뭐예요? 이게 최후의 만찬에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거예요. 이 떡과 포도주라고 하는 게 뭐냐? 바로 이 떡과 포도주라는 것이 뭐예요? 나의 이게 뭐라고 했어요? 내 몸과 피다. 내 몸과 피. 이 몸과 피를 먹은 자는 뭐가 됩니까? 이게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한 몸을 이루는 거다. 자, 그래서 제자들에게 내 몸과 피, 너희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가 너희 그 안에 들어가 그와 함께 먹고 마시고 살아주겠다. 이게 그 주님의 약속이죠. 바로 우리가 그래서 성찬에서 떡과 포도주를 주님이 주시는 그 살과 피를 마시는 것, 이 의식이 뭐냐? 바로 그 주님과 내가 하나 되겠다는 것이죠. 그 주님의 영이 내 안에 오셔서 하나가 됐지만 이제 뭐예요? 육도 완전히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삶과 나의 삶이 일체가 돼서 그분을 주인으로 살아가겠다는 이 약속의 표시죠. 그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 항상 행하여 기념하라. 이걸 통해서 뭐예요? 너희가 나와 하나다. 내가 너희의 삶의 너와 동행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인은 여러분 무슨 고백하는 거 굉장히 엄숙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성찬식이라는 게. 이걸 통해서 뭐예요? 나는 주님과 한 몸 되겠습니다. 바로 내가 주님의 형상을 이루겠습니다라고 하는 약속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은 주님이 부활하는데 그 영광의 주님으로 나타났는데 거기만 동참하세요. 그런 말이에요. 근데 뭐라네요? 십자가 져야 된다. 십자가 져야 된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크리스찬이라는 뭐냐? 예수의 도, 십자가의 도다. 십자가의 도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우리도 동참하겠다는 이 여러분 서약을 하는 게 성찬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라냐? 영광만 받으려고 그러고 십자가는 자꾸 도망가. 이 고통을 왜 내가 져 이거? 주님이 다 하셨어요. 이거. 주님이 다 하세요. 그러면 나는 뭐예요? 나는 장로로서 폰만 잡으면 되고 나는 권사로서 거룩 척하면 돼. 좋은 자리에 앉아야 되고 상석에 앉고 그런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멜기세덱이 뭐냐? 멜기세덱. 자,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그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줬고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뭘 줬냐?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11조를. 자, 11조를 드렸다. 근데 우리말로 표현이 11조를 그냥 마치 뭐 애들한테 주는 것처럼 이렇게 나눠준 것처럼 얘기했는데 그 우리말 표현이 잘못돼서 11조를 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살렘왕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히브리 5장에서 7장 이렇게 세 장에 걸친 긴 장이 전부 이게 뭐냐? 이게 멜기세덱 장이다. 멜기세덱 장이야. 자, 그래서 멜기세덱 장에서 뭐라 그러냐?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 6장 20절 뭐예요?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대제사장이 되셨다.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자, 그러면서 히브리 7장은 아예 1절부터 쭉 히브리 7장은 무슨 얘기하고 있냐? 이 멜기세덱이 누구냐? 멜기세덱 족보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는 뭡니까? 그 이름을 번역하면 이 살렘, 샬롬이잖아요. 샬롬, 평화, 평강. 그 이름 평강의 왕이요, 의의 왕이요. 네? 그러면서 뭐예요? 그는 아비도 없고 어미도 없고 태어난 때도 없고 돌아갈 때도 죽을 때도 없으며 이게 뭐예요? 영원한 분이다, 영원합니다. 영원한 분이다 하는 얘기를 막 하고 있다. 그래서 뭡니까? 바로 이분이 바로 지금 여기서 그러면서 뭐라 하냐? 히브리 7장 7절에 뭐라 그러냐? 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다 하지 않느냐? 자, 11조를 받는 게 뭡니까? 11조를 받는다는 그 관련이 어디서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 율법에 가면 아브라함의 한참 후손이 뭐야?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요, 이삭의 아들이 야곱이요, 야곱에서 나온 12아들 중에 하나가 레위. 그 레위 족속, 즉 제사장에게 드리는 것이 11조입니다. 자, 그러면 아직 태어나지도, 아직 뭐예요? 이 아브라함은 뭡니까? 자기보다 한참 뒤에 나온 자기 자손이 11조를 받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다 하면 무슨 뜻이냐 말이에요. 그러면서 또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 주면 축복했다 그러는데 히브리 7장 10절 뭐냐? 폐일언하고 다른 얘기 다 집어치자. 복을 받는 복을 갖다가 낮은 자가 높은 자로부터 복 빌을 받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뭐라 그러냐? 히브리서 그래서 5장 11절에서 뭐냐? 자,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내가 너에게 할 말이 무지무지하게 많네. 너희가 너희 마음이 아직 둔함으로 뭐예요? 너희가 아직 젖먹이 신앙에 불과하고 단단한 식물을 먹을 상태가 뭐로 내가 더 이상 얘기를 못하겠다. 우리는 자꾸 전에 얘기했지만 신약을 이어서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 이때부터는 2000년 후에 오실 아브라함 후에 2000년 후에 오실 그 예수님이 자꾸 땅에 오신 지상의 예수로만 자꾸 인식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인식 가운데도 이 말이 전혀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히브리서의 저자가 답답해갖고 얘기하는 거죠. 그 예수님 요한복음에서 뭐라고 했어요? 태초에 이 세상을 짓기 전에 영원 전부터 계셨던 그 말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예수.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분이 뭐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전 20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도 나타나셨고 만나주셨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셨다. 근데 왜 만나주셨느냐? 아브라함을 만나주신 거는 뭐예요? 바로 이 떡과 포도주는 너와 나는 하나다. 하나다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그 이게 뭐예요? 바로 이 아브라함이 자기 목숨을 뭐예요? 이웃을 위해서 대속했기 때문에. 이웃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친 이 사람에게 너와 나는 하나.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요? 성경에 아브라함은 내 친구다. 내 친구다. 그래서 요한복음이 그렇게 중요해요. 요한복음이 뭐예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뿐만 아니라 하늘에 계셨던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하나님 그 예수를 얘기하고. 자, 그래서 이 요한복음 8장 56절에 보니까 뭐라냐? 기가 막힌 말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막 얘기하시면 뭐라고 하냐? 너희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는데 되게 잘난 척들 하는데 그 아브라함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은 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나 볼 것을, 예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실제로 무엇 했다? 보고 기뻐하니라. 아니, 이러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그냥 놔두겠는가? 아니, 무슨 소리야? 아브라함, 우리의 조상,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이 뭐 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기다리다가 봤고 기뻐하노라. 그랬더니 즉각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래요? 아니, 네 나이가 50살 된 것이 2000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를 네가 봤다고? 무슨 소리야 하시네, 말이야. 그랬더니 그 예수님의 대답이 뭐예요? 58절에 내가 아브라함보다 훨씬 먼저부터 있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그 하나님, 아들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듣지 않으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 수 없어요. 이런 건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무슨 말인지. 예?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서 예수님을 보셔서 아브라함을 만나주셨다. 근데 그 얘기를 내가 좀 더 자세히 얘기하고 싶지만 너희가 아직 너희 마음이 둔함으로 내가 더 이상 얘기하면 곤란하죠. 그렇죠? 우리는 참 예수님 그러면 우리 뭐 2000년 후에 그때부터 2000년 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뭔 소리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예수님도 바리새인들하고 얘기하면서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내가 아브라함보다 훨씬 먼저 했다 했더니 네 나이가 50도 안 됐는데 무슨 아브라함을 봤다는 얘기냐. 그러니까 잡아 죽이는 거죠. 그래서 전 진짜 미치광이 아니면 저런 얘기 못한다. 이거죠. 알 수가 없는 거야. 알 수가 없는 것이다. 자, 이렇게 이런 일이 이제 있고 나서, 자, 아브라함이 이렇게 뭐예요? 이 사람들을 갖다가 대속을 해가지고 이제 다 가지고 갖다 줬죠. 자, 그리고서 돌아오고 났는데 뭐예요? 생각해보니까 두렵겠습니까? 안 두렵겠습니까? 아니, 자기가 자기에서 집에서 기른 자들 300명 데리고서 이 엄청난 왕들의 정기군을 쳤으니 언제 보복할지 두려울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두려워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반드시 나타나셔서 위로하시고 엄청난 축복으로 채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 자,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의 이 뭐예요? 축복을 재확인하는 이 장면이 창세기 15장에 나오죠.
자, 이 창세기 15장에서 뭐라고 하냐? 먼저 이 자손의 축복을 갖다가 약속하십니다. 자, 자손의 축복을 재확인하는데 뭐라냐? 하나님이 나타나서 너 지금 되게 겁먹고 떨고 있는데 저들이 쳐들어와서 너 잡아갈까봐 죽일까봐. 근데 걱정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내가 너를 지켜줄 방패요. 네 상급이라. 너에게 엄청난 상급, 네가 목숨 걸고 이런 일을 했는데 내가 엄청난 상급이다 너에게. 나만 너는 붙잡으면 엄청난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고 했어요. 그랬는데 이때 아브라함이 시무룩했어요. 왜요? 이 일이 있는 게 뭐냐? 이 일이 생긴 게 이제 바로 뭐예요? 10년 후입니다. 그러니까 뭐 영화로 치면 이제 10 years later 하고 나오는 장면이 이게. 아브라함 본토 친척 아버지를 떠난 10년이나 지났다면 10년 전에 얼마나 기가 막힌 약속을 해서 내가 하늘의 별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땅에 티끌같이 셀 수도 없는 자손을 주겠다고 그랬는데 10년이나 지났는데 하나님이 이게 뭡니까? 아니 티끌도 좋고 하늘의 별도 좋은데 그러려면 뭐야? 자식 새끼 하나는 줘야지 그걸 믿지. 그렇잖아요. 나는 지금 뭐예요? 85세가 되었더라 지금 85세. 아니 나는 지금 85세 이제 다 뭐 늙어갖고 지금 푸석푸석 늙어갖고 그 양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무슨 뭐 방패요 상급 좋아하시냐 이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안 믿으니까 그 하나님 뭐야? 내가 너 말이지 나와봐 나와봐. 이거 텐트 속에 있잖아요. 텐트 속에서 장막에 거했잖아요. 이게 밤중에 텐트 속에서 칵 하고 두려워하고 있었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너 나와봐. 그러니까 저 하늘 좀 봐라. 하늘의 별, 밤하늘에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하늘의 별 보세요. 진짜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봤던 별 같아. 이스라엘의 별을 밤에 보면 말이죠. 정말 이렇게 촉촉 뭐 맑은지 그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 저거 셀 수 있냐? 셀 수 없습니다. 너 셀 수 없지. 저렇게 셀 수 없는 별들처럼 내가 분명히 내 자손들 그렇게 많이 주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이를 믿으니, 믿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이를 믿으니 그 이를 하나님께서 뭐예요? 의로 여겼더라. 여겼더라. 구약에서 나오는 믿는다는 단어가 두 번 나왔는데 영에 이게 참 문제야. 믿음이라는 말이에요. 이걸로 믿었더니 의로 여겼더라. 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의라고 하는 것은 아까 하나님 나라의 의는 은혜를 받아서 대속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게 뭐냐? 이게 방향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 의의 방향성. 그러니까 믿음이 가야 할 방향을 의라고 한다.
의의 방향은 믿음이다. 근데 의의 내용은 뭐야? 의의 내용이 바로 뭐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서 대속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이다. 근데 이 의를 가지려면 그 방향성 전혀 하나님을 먼저 믿는 것이 따라야 돼요. 그래서 이 믿음을 의로 여겼다. 그래서 이것을 칭의의 구원이다. 의롭지도 않지만 이제 의라고 칭해 준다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칭의의 구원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다. 시작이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손의 약속을 주신 다음에 이제 땅도 주겠다. 근데 땅을 어떻게 줘요? 롯과 헤어지고 나니까 하나님이 땅을 구체적으로 이 애굽 하수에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이렇게만 땅 주겠다 그랬다는 거죠. 내가 분명히 그 땅 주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또 뭐라고 하냐? 자, 여러분 이게 믿음의 조상이에요. 믿음의 조상이 뭐라고 하냐? 증거를 대십시오. 아이고, 거창하게 나오는 거예요. 증거를 대십시오. 민족은 좋다. 이거 자손은 하늘의 별을 봤어요. 그러니까 뭐야? 그렇게 셀 수 없는 별 주는데, 물론 속으로는 좀 안 믿어져. 그쵸? 아직 자식 새끼도 하나 없는데 무슨 하늘의 별이냐, 이 말이야. 그건 나중 얘기고, 어쨌든 뭔가 하나가 있어야 믿을 건덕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것도 안 주면서 무슨 소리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면서 땅 준다고 하니까 증거되라, 증거되라. 증거되시오. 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뭐야? 증거를 대주신 거지. 달라면 주라. 달래니까 주는 거죠. 뭐 어떻게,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이 짐승들을 잡으라고 해서 짐승들을, 자, 짐승들을 반으로 쪼개서, 반으로 쪼개면 어떻게 돼요? 반으로 쪼갠데 이게 또 텐트 아닙니다, 여러분. 텐트 안에 전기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잘라가지고 짐승을 반으로 쪼개놓으라 얘기는 이게 쪼개놓으면 뭐예요? 피가 질질질질 흐르는 거지. 크게 큰 속에다가 물론 사람은 아니라 여러분 소나게 놓고 양을 쪼개고 염소 쪼개놓고 이때 몇 마리씩 얼마나 무섭게서 피를 저절로 컹컹하고 두려움에 떨었어요. 자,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갑자기 뭐가 지나갔다? 횃불이 샥, 이 짐승들 사이에 횃불이 샥 지나갔다. 이게 무슨 쇼냐 이게. 하나님 별 쇼인 거 아신다고 했잖아요. 이게 쇼가 아니라요. 우리는 이걸 읽으면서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 근데 그 당시에 살았던 중동 사람, 특히 비즈니스맨이라면 까무칠 일이에요, 이게. 왜냐, 이게 바로 중동 사람들의 큰 계약 의식이었다, 이게 계약 의식. 엄청난 계약을 할 때 이런 의식을 하는 거예요. 짐승을 짜게놓고 사이로 지나가라. 그게 뭐예요? 내가 이 약속, 이 계약 안 지키면 뭐예요? 이 짐승같이 내가 쪼개져서 피를 주게 쪼개지겠다. 근데 이 토치가 지나갔다는 거, 이 토치, 횃불은 이게 구약에서 히브리 사람들 하나님 상징입니다. 불이 지나갔다, 불이 지나갔다. 그때 아브라함이 까무러친 거야. 아, 하나님.
아니, 그 하나님께서 엄청나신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니, 우리 중동 이 상인들이 하는 그런 계약을 지금 해주시다니. 하나님이 내가 주겠다. 내가 짐승같이 쪼개져서 피를 주겠다. 이건 뭐예요? 철저하게 지켜주겠다. 분명한 약속을 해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확실히 이제 믿을 수 있게 약속을 해주시고, 약속을 이제 해주시니까, 근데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축복하고 약속 주시고, 이거 뭐, 이제 분명히 믿을 수 있어요? 없어요? 믿을 수 있죠? 자손도 줄 것이며 땅을 주겠다는 건 분명히 믿었어요. 근데 인간들은 꼭 축복하고 하는 거예요? 축복하고, 뭐라고 축복하고 나니까 죄, 실수, 허물. 항상 이 공식. 축복하고 나니까, 자, 아브라함의 실수. 이거는 뭐 범죄라고 하기에는 하나님 실수예요. 왜, 뭐냐. 자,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요. 하나님이 내가 네 방패요 상급이다. 그랬더니 이 아브라함이 뭐라 그랬냐. 아유, 하나님 농담도 좀 작작하십시오. 아니, 10년 전에 뭐 하늘의 별같이 뭐 엄청난 자손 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10년 동안 뭐 새끼 한 마리도 안 주고 내 나이를 이렇게 늙어가는데 뭔 소리입니까 그게. 예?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 아이고, 그런 뭐, 자꾸 나는 그런 약속하시지 마시고요. 내 새끼 같은 놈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 다메섹에서 데려온 친구인데요. 여기 있는 다메섹, 아람 수리아에서 끌고 어떻게 오면서 어떻게 뭐 하나 얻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의붓 아들처럼 내가 기르는 애가 하나 있어요. 엘리에셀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내 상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상급 아니고. 왜? 인간은 뭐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이는 거 이것밖에 없잖아요. 이게 진짜 얘를 통해서 엄청난 뭐 별같이 뭐같이 막 많이 주시다 이 말이에요. 아직 나한테 새끼도 한 마리 없는데 무슨 뭐 하늘의 별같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시는 이런 얘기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했어요? 한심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너 그게 아니고 내가 약속한 그 엄청난 민족 주겠다는 거 그런 종에서 나온 자식을 얘기한 게 아니고 뭐야? 내 몸에서 나야 할 자가 분명히 내 몸에서 주겠다. 자, 그랬더니 아브라함은 이제 항상 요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 몸에서 날 자가. <laughs> 그래, 보세요. 내 몸에서, 그래, 맞아. 내 몸에서 나야 되는데 뭐예요? 먼저 사라가 항상 보면, 이 뭐예요? 선악과도 하와가 먼저 가서 따먹으라. 그랬더니 사라가 말이에요. 여자들 초삭 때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당신 말 75세야지. 나는 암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도 나는 애 낳을 가능성이 요만큼도 없다.
그러니 당신 몸에서 나면 된다고 했잖냐. 그래서 뭐예요? 여종 하갈이 있으니 이 여종 하갈하고 하룻밤 자서 여기서 애를 낳으시오. 그랬더니 아브라함도 뭐야? 생각해볼게, 뭐 기도해볼게 이런 소리도 안 하고 덥석 거예요. 자, 그래서 여종 하갈이 뭐였어? 임신했다 그래서 임신. 자, 여종 하갈이 임신하니까 이거 보세요. 인간이 이게 얼마나 웃기냐? 이 사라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자식 새끼 빨리 나니까 이제 폐경됐고 더 이상 뭐 날 수도 없으니까 그 자기가 여종 하갈을 집어서 자기 남편하고 자라면서 임신한 거예요. 근데 뭐예요? 임신하고 나니까 얼마나 뻗대고 다니는지 내가 이 집에 이제 주인이야. 그래서 사라를 갖다가 막 학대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저게 어디다 대고 종 주제에 말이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 나가라. 쫓겨났어요. 그래서 이 여종을 쫓겨나가지고 뭐예요? 이 네게브 사막이거든요. 이게 네게브 사막. 이 네게브 사막을 갖다가 헤매고 있을 때, 참 하나님, 여러분 보세요. 영화 같은 거나 드라마 볼 때 주인공이 이제 어서 거기서 빌빌한 이상한 것들이 있어. 그러면 그 특히 뭐 주인공에 대적하는 자는 어떻게 돼? 빨리 사라져줘야지, 그죠? 영화 보면서도 저거 왜 안 죽나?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 여종 하갈이 쫓겨났어. 그럼 여기서 뭐해? 네게브 사막에서 굶어 죽든지 목말라 죽어야 돼. 근데 뭐야? 안 죽어요. 안 죽어. 응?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가 천사가 이 여인이 막 울면서 사막 가운데서 헤매고 있을 때 너 왜 이렇게 해서 울고 다니냐? 그랬어요. 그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내 주인한테 쫓겨났습니다. 아니야, 너 그래도 가서 그 주인을 섬겨라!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너에게 아들을 낳으리니 이스마엘이라고 하겠다. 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서 얼마나 참 기가 막히냐, 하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건 뭔가? 하나님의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게 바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만 갖고 난리냐고 그러는데 하나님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절대 아닙니다. 뭐예요? 이스마엘이라는 이름을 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날 아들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리라. 이스마엘은 뭐예요? 너의 고통을 내가 들었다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이스마엘을 하나님은 엄청난 축복을 주시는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지 몸에서 새끼라고 해서 얼마나 애지중지 길렀는지 몰라요. 그 나이에, 그렇잖아요. 90다 돼갖고 어린 나이인데 얼마나 얘가 이쁘겠어요. 네? 자, 그러니까 뭐예요? 근데 어쨌든 이게 뭐예요? 이게 실수죠. 이게 바로 뭐예요? 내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한 거죠.
그랬더니 이걸로 말미암아 실수가 이 실수가 하나님은 이에게도 축복을 주시지만 이 자손들 때문에 뭐예요? 여기에서 뭐가 나와요? 이슬람이 나오죠. 이스마엘의 후손 이슬람에서 끊임없이 이스마엘과 이 이삭과의 싸움. 이것이 오늘날까지 우리는 뭐예요? 회교권과 이 뭐예요? 유대교 이스라엘과의 싸움. 이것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너는 형제를 대적할 것이라고 아예 여기서 미리 예언 다 하셨다는 거죠. 그러나 이들도 뭐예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들도 너의 자손이다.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에서 기도했다 했어요. 내가 네 기도, 이스마엘에 대해서 내가 한 기도를 내가 들어보라. 기가 막힌 거예요. 아브라함도 자기에게 난 그 늦깎게 난 이 자식을 위해서 저는 축복 기도를 해왔다. 하나님 그 기도를 주셨다. 그래서 내가 이 이스마엘에게도 12방백, 12 princes를 허락하겠다. 이것이 오늘날 아랍의 12명도 넘는 뭐 출장, 왕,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다 하나님의 축복이다. 자, 그런데 어쨌든 이것은 실수로 말미암아서 끊임없는 고통을 당하게 되죠. 이 이삭의 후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